사월 이십사일이었죠. 여덟 개 종목이 일시에 무더기로 하한가를 내리꽂으면서 시작됐던 이번 사태가 이제 일주일이 넘어섰습니다. 근데 저희 그 구독자분께서 연락을 주셨습니다. 본인도 어, 이 피해자 중에 한 명이라고, 혹은 피해자임과 동시에 가해자일 수도 있겠다고 말씀을 해주시면서 어려운 인터뷰에 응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분을 통해서 이번 사건이 어떻게 흘러왔는지, 그리고 뭐 수십억을 투자한 의사나 연예인이 아니라 어떻게 해서 정말 일반 서민들까지 여기에 투자를 하고 수억 원 혹은 수십억 원대 빚을 떠안게 됐는지 그 과정을 좀 들어보고자 합니다. 그리고 이 분께서 남기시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어, 여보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혹시 통화 괜찮으세요?
예, 괜찮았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우선은 되게 힘드신 상황일 텐데 용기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유, 아닙니다. 네.
네. 사실 자기 소개를 좀 해달라고 하면 어폐가 있는데 이번 사건에는 특히나 의사라든지 뭐 연예인이라든지 좀 전문직, 고소득, 그리고 자산이 많은 사람들이 좀 많이 끼어 있다고 해서 좀 화제잖아요.
네네. 예, 예, 예. 네, 맞습니다.
그래서 혹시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좀 어떠신 편인지에 대한 뭐 소개라면 소개랄까?
음,
좀 먼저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
아, 예, 뭐, 뭐, 저 같은 경우에는 뭐, 그런 소위 사, 사람들이 말하는 상류 직종, 전문직 이쪽에 근무하진 않고요. 일반, 그냥 모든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런 평범한 일을 하고 개인 자영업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일반 자영업을 하시는 분이 이번 일에 어떻게 같이 이제 어, 접촉을 하게 됐는지부터 좀 알려주시겠어요?
와이프가 병원에서 일하기 때문에 간접적으로 알게 돼서 거기서부터 접하게 됐고 어떤 건지 어느 정도 알고 있었습니다.
음.
그렇게 병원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병원에서 일을 하고 계시는데 어, 이런 주식 투자 방법에 대해서
예, 예. 원장님께서, 예, 원장님께서 투자를 하고 계셔서 알게 됐습니다.
원장 선생님이 뭐 적극적으로 권유를 했다라든지 뭐 소개를 해줬다라든지 어떻게 될까요? 그
원장 선생님도 쉽게 해서 뭐 모든 작전 주식들이 뭐 몇 개월 안에 끝이 나는 경우가 많은데, 예, 예, 요거 같은 경우는 뭐, 뭐 다른 분들은 어떻게 받아들일지는 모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장기간 움직였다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쵸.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장기간 더 움직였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뭐 원장 선생님이 되셨던 모임 클럽이 되셨던 어떤 명칭으로 불렸는지는 모르겠지만 거기서는 안정적으로 수익을 얻으셨고 원장님들도 수익을 얻으셨기 때문에 이런 게 있다라고 얘기를 이제 주, 주변에 하게 됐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도 알게 됐고 뭐 권유라기보다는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면 당연히 저희 같은 서민들은 <laughs> 자산을 불리고 싶은 마음이 있기 때문에 이제 뭐 혹시나 가입을 할 수 있는지 아무래도 같은 공간에서 일을 하시다 보니까 둘 다 자연스럽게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 보니 예, 그렇게 투자를, 투자라기보다는 접하게 됐습니다.
아. 그러면 처음에 병원 원장 선생님이 큰돈을 벌었다라는 게 병원 안에서 소문이 났던 거잖아요.
예. 예. 네, 맞습니다.
그래서 뭐 "어떻게 돈 버셨느냐." 이렇게 아름아름 소문이 나면서.
어, 쉽게 해서 타고 다니는 차가 갑자기 너무 좋아졌다. 예, 아니면은 원장님께서 뭐 근무 일수가 줄어든다. 예, 뭐 요런 것들로 보- 이제 처음엔 추론을 하다가 이제 나중에는 아, 원장님께서 주식으로 많은 걸 버셨다. 근데 어떤 방식으로 버는지 처음에는 몰랐죠, 다들.
네.
그냥 주식을 많이 버셨고 그 후에 어디 투자회사를 통해서 투자를 했는데 거기서 잘하더라. 그래서 투- 수익을 많이 얻으셨다. 여기까지 이제 어, 소문이 다 나게 됐죠.
그러면 결국은 병원 직원들까지 뭐라 해야 되나? 좀 투자를 맡긴 셈이 된 거잖아요. 그 과정은 혹시 어떻게 돼요?
투자를 본인이 한 게 아니라 제삼의 이제 뭐, 뭐 어느 모종의 이제 뭐 투자처에 맡기셔서 돈을 많이 벌었다더라.
네.
투자 관리해주는 사람이 원장님의 컴퓨터로 매수 매도를 하더라. 뭐 이런 식으로까지 이제 다 이제 알고, 그때까지는 누구도 이제 그쪽 투자를 하거나 어, 어떤 건지 정확히 알지 못했는데 이제 어느 날 혹시나 투자를 조금 하고 싶은 사람이 있으면 얘기를 해라. 그러면 내가 도와주겠다. 얘기를 해주겠다. 왜냐하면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소문난 것처럼 고액의 자산가들 아니면 사회 상류 직종들 이런 쪽의 모임이지만 내가 얘기를 거기다 좀 해서 도와줄 수 있으면 소액이라도 투자할 수 있도록 한번 얘기를 해보겠다. 그렇게 해서 기타 직원들의 <laughs> 투자가 시작된 겁니다.
음. 그게 한 몇 년 정도 될까요, 혹시?
일단은 코로나 때는 무조건이고요. 그럼 최소 이 년은 됐다는 거고요.
어. 네.
제 개인적인 추측으로는 그 전일부터 시작됐던 것 같습니다. 네, 소위 말하는 뭐 각자의 투자 기간은 틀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왜냐면 뭐 저는 최근에 가입했고 누구는 삼 년 전에 가입했고 일 년 전에 가입했고 가입했을 시기는 틀렸다고 생각하지만 제가 얘기해보면 요 주식이 그냥 소위 말하는 관리되기 시작한 건 제일 밑바닥부터 관리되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솔직히.
그러면 최소 몇 개월에서 거의 한 삼 년까지.
네, 저는 삼 년 이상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가입한 시간만 일 년이라는 시간이 되어 있고요.
네.
그 뒤에 소문이 도- 원장님이 많은 이런 자산이 늘어나다 소문이 돌았던 것만 일 년 이상이기 때문에 최소 저는 제가 아는 것만 삼 년 정도라고 저는 지금 기억을 하고 있고요.
음.
그렇게 된다면 그 뒤에서부터 어, 쉽게 해서 소위 말하는 저기 상류층에 있으신 분들은 더 오래되지 않았을까라는 추측만 합니다. 저는.
혹시 그 원장님은 한 얼마나 벌었다고까지 소문이 났던가요?
어, 금액은 정확히 모르겠지만 최소 백억 이상은 알고 있습니다.
네. 오.
그러면 처음에 이 이야기를 듣고 바로 가입하신 건가요? 아니면 뭐 주변 분들하고 같이 좀 논의를 해 보신 건가요?
제가 처음 이제 그렇게 얘기를 듣고 조금 위험한 거는 인지는 됐었습니다.
예.
예, 그렇지만 또 회사를 보니까 어, 회사는 <laughs> 또 뭐 상장 폐지를 당하거나 정리매매를 당한다거나 뭐 기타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을 것 같다는 제 개인적인 또 생각도 있어서 그냥 지켜보고 이제 그런 소문이 돌고 또 아까 앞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조금 도와줄 테니 소액 그래도 해볼 사람은 뭐 얘기를 해봐라 이런 얘기를 들었을 때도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예.
솔직히 작은 금액으로 저의 자산을 늘릴 수 있으니까 또 예, 그래서 보게 되었는데 의심은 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 그래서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음.
솔직히 일 년, 제가 지켜본 기간만 그래서 좀 길었다는 게 일 년은 이상을 제가 지켜봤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그러니까 제가 알고 있었던 게 이 년 정도 됐습니다. 지켜본 게 거의 이 년 됐습니다.
그러면 처음에 한 일 년 가까이 의심만 하셨던 이유는 뭘까요?
솔직히 작전이거나 누가 관리한다는 거는 어느 정도 누가 봐도 차트만 봐도 알 수 있는 상황이었다고 저는 생각하고요.
음.
대신에 작전주라는 게 뉴스에서도 많이 나왔다시피 급등하고 급락하고 뭐 한 하루 올랐다 하루 떨어지고 하루 올랐다 하루 떨어지고 막 사람을 정신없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하게 하고 단기간에 끝나는 경우가 많다고 저도 그것만 보아갖고 그것만 알고 있었습니다.
네.
예, 그렇기 때문에 한 일 년을 지켜보고 싶었습니다. 그럼 과연 이게 끝이 날까 안 날까? 근데 저는 끝이 날 줄 알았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이거는 일 년 안에 무너질 것 같다는 생각을 먼저 했습니다. 안 좋은 쪽으로.
음.
그렇지만 무너지지 않았고요. <laughs> 그러고 나서 또 일 년을 더 지켜봤습니다. 거의. 그런데도 어, 이게 무너지질 않고 그 어떠한 뭐 이슈도 하다못해 그 종목에 대한 뭐 증권사 뭐 경제티비?
네.
예, 그쪽에서도 분명히 이상한데, 이상한데, 누가 봐도 이상한데, 단 한 번도 이거를 이상하다고 다뤄진 적이 없습니다. 다뤄진 적이 있지만 정말 짧게, 잠깐, 요렇게만 다뤄졌고, 그 어디에서도 다뤄지지도 않고, 주가는 한 이 년 동안 말도 안 되는 고공행진을 하고 있으니 사람 마음이 이게 바뀌게 되더라고요, 생각이.
음.
그런 생각이, 어, 확실하게 또 들었던 게, 저보다 제가 이 년을 지켜봤는데, 쉽게 해서 초창기에 들어가셨던 뭐 직원분들도 계셨습니다. 저보다 훨씬 빨리.
네네.
네, 그분들이 수익이 계속 나고 있는 겁니다. 일 년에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수익이 날 거다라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뭐, 어, 그래? 그래도 꽤 괜찮은데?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그분들의 수익은 이십, 삼십 퍼센트가 아니라, 어, 거의 백 퍼센트 가까이 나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저희가 일단 일억을 먼저 넣었습니다.
예.
일억을 넣었는데 한 오십 퍼센트가 수익이 반년도 안 돼서 났습니다. 이게 이렇게 진짜 된다고? 옆에서 전해들었을 때는 의심을 했지만 제가 직접 겪으니까 이렇게 된다고 하면서 모든 의심을 날려버렸던 것 같아요. 제 스스로.
실제 이거 계좌를 개설할 때는 그 과정은 어땠나요?
예. 그쪽에서 공기계를 하나 줍니다. 저에게.
스마트폰.
예, 핸드폰을, 스마트폰을 공기계를 저에게 하나를 줍니다.
네.
이걸 가지고 저는 이제 새로운 제 명의로 된 번호를 하나 개통을 합니다.
개통, 개통.
어, 그분들한테 이제 신분증과 함께 그분들한테 건네드려요.
음. 아.
예, 그러면 이제 그분들은 그걸 가져가셔서 뭐 하루든 이틀 뭐 그걸 가지고 계좌를 어, 새로운 걸 만드세요.
네.
그런 후 핸드폰은 본인이 가져가시고 신분증만 저에게 다시 돌려줘요.
네.
그렇게 끝나고 나면 이제 계좌가 생겼을 거 아닙니까? 저가 만든 건 아니지만 일단 제 명의로 계좌가 생겼을 거 아닙니까?
네.
예, 그러면 그 계좌번호를 저에게 알려줘요. S증권사, 뭐 에이비씨디, 뭐 일, 이, 삼, 사, 오, 육 계좌를 알려줍니다.
음. 네.
그러면은 저는 이제 제 돈을 그 계좌로 넣습니다.
아.
예, 그럼 거기서 끝입니다.
그러면 본인이 어떤 공인인증서라든지 계좌를 해지한다라든지 돈을 인출한다라든지 그런 권한은 본인에게 있었나요?
네. 예, 예. 일단 그 모든 사람들이 비슷했지만 일단 넘어가면 끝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니까 본인 명의 계좌인데 본인이 컨트롤하지는 못하는 거죠?
왜냐면 막 예, 할 수가 없었죠. 왜냐면 비밀번호조차도 모르고, 예, 알 수 있는, 쉽게 해서 저희가, 제가 아는 건 계좌번호밖에 몰랐습니다.
아.
종목이 어떤 걸 들어가는지, 어떤 걸 살지, 뭐 지금 이 밝혀져서 나왔지만, 그 전까지 이 사람들이 뭐 삼성전자를 살지, 엘지를 살지, 뭐 대성홀딩스 살지, 뭐 몇 주를 살지, 이런 것조차 뭐 저에게 얘기해주거나 추후에 사고 나서도 뭐 통보가 오거나 뭐 이런 게 없으니까요.
그러면 중간에 투자 수익금을 좀 배분받았던 적도 있는 거예요?
네. 네, 정산을 뭐 이 정산 기간은 개인마다 틀렸을 거고 뭐 사람마다 틀렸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어, 정산을 한번 받았습니다.
네.
저희 같은 경우는.
어. 거기에선 그러면 그 일당은 정산을 왜 해 주는 거예요, 중간에?
본인들도 쓸 돈이 있어야 되니까.
수수료 얼마나 가져가던가요?
어, 수익이 오십 퍼센트입니다.
근데 그 뉴스에 보면 무슨 뭐 삼천만 원짜리 골프 레슨을 결제한다라거나 아니면 뭐 어디 식당에서 몇 백만 원을 결제시킨다거나 이런 식으로 우회해서 가져갔다고 나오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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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선생님은 좀 어떤 방식이었나요?
말씀하신 대로 그렇게 했습니다. 우회해서 가져가게 됐습니다.
음.
또 일부 어느 정도 금액은 현금을 현금화시켜서 갖다 놓으면 본인들이 와서 수거를 해갑니다.
어디에다가 현금화를 해 놔요?
예, 저희 같은 경우는 병원이죠.
그 회원권도 그러면 몇 천만 원짜리였던 거예요? 선생님이 결제했던 것도?
어, 저는 억대였습니다.
그러면 수익이 그 이상이었다라는 거잖아요.
제가 앞전에 일억을 투자했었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리고 추가를 더 넣었다 그랬지 않습니까?
음 네.
예, 추가를 넣은 게 이억까지 제가 제 체험 원금을 이억을 넣었습니다.
네.
그래서 한 일 년을 지나고 나서 삼억 오천을 제가 정산을 받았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 일억 오천이 다가 아니고 그들에게 보낸 건 오십 퍼센트니까 생각을 해보시면은 거의 두 배 이상의 수익이 났던 거죠.
그러면 왜 뉴스 보도를 보면 뭐 청소부도 가입하신 분들이 있고 뭐 소액도 가입하신 분들이 있다고 하잖아요.
예, 예. 예, 예.
그게 사실일까요?
예, 백 퍼센트 사실이라고 생각하고요. 돈이 없는 사람은 하고 싶어서 난리가 났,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말은 못하죠. 왜냐면 너무 자, 원래는 그러면 삼억, 오억, 십억 자산가들, 의사 선생님, 변호사들 이런 사람들인데 끼워달라고 먼저 말은 못하죠.
본인의 계좌는 검색해서 볼 수는 있죠? 그 안에 어떤 종목들이 담겨 있는지 내가 돈은 못 찾더라도.
예, 예. 알 수 있는 방법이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누구도 뭘 하는지를 아무도 솔직히 몰랐습니다. 처음에.
네.
그 후에는 얘기를 그냥 어느 순간 해주시더라고요.
음.
이제 그냥 요거 마이데이터로 가입하면 금액은 볼 수 있다. 뭐 종목은 볼 수 있다.
어.
수익률을 볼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얘기는 하더라고요. 원래대로라면 주식을 이렇게 개별 종목을 오픈하는 건 좀 굉장히 조심스러울 텐데, 예, 이걸 얘기하는 거 보면 어, 더 자신이 있나?
음.
이게 <laughs> 더 의심을 했어야 되는데, 어, 더 자신이 있나?
음.
이런 생각이 조금 들긴 하- 했었습니다. 예,
나중에 보면 그 지주사 씨제이나 하림지주나 뭐 몇 개 나중에 좀 급등을 시작한 종목들이 있잖아요.
예.
특히 올해 한두 달 사이에.
네, 네, 네.
그런 것들도 거기에 포함이 되어 있던 종목들 맞나요? 그러니까 여덟 개 뭐 하한가 맞은 종목 말고도?
제가 어, 나름대로 물어보고 알게 된 상황은, 네, 그쪽 첫날 아홉 시, 아홉 시 반 개장 거의 하자마자 한 거의 열 개 종목이 동시에 다 한 이십 퍼센트 이상 하한가, 요렇게 들어갔던 종목들은 다 거기에 속해 있던 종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예.
그럼 혹시나 이걸 맡기신 분들이 통정매매나 주가 조작 같은 사실을 좀 의심할 수 있지 않았을까요?
예. 네. 저는 솔직히 기존의 주식을 그래도 조금 그냥 했었던, 해- 하고 있었고, 공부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의심을 했고, 그래서 지켜봤던 거고요. 어, 아니면 소위 말하는 그 방금 말씀하셨던 그 청소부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청소 일 하시는 분.
네.
예, 그런 분들은 그냥 묻지마, 좋으니까, 의사들이 하는 거니까, 이런 걸로 해서 그냥 하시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완전히 이너서클이었던 사람들은 피해자가 아니라 어떻게 보면 이제 주가 조작에 동조한 세력 아니냐라는 지적도 일고 있고 혹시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도.
네네. 교통사고가 났을 때, 아, 그냥 쌍방과실?
음.
예, 다만 솔직히 조금 억울한 것도 없지 않아 있긴 하기 때문에 완벽한 오 대 오가 아닌 뭐 육 대 사가 됐던 칠 대 삼이 됐건 그거는 있을 수 있다고 저는 뭐 그냥 자기 위로긴 하지만 어, 저는 쌍방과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친분도가 있고 고액의 자산가시고 이런 분들은 뭐 정확히 어떻게 매매를 하고 레버리지를 쓰고 어, 그런 건 모르셨을 수도 있겠지만, 있겠지만요. 뭐 말씀하신 대로 조작이라는 이런 걸 과연 솔직히 얘기하지 않으셨을까요? 그쪽 투자 자문에서 이거는 저희가 관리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누구도 건들 수 없습니다. 안전합니다. 뭐 요렇게 시작을 하지 않았을까요?
혹시 뭐 힘드시겠지만 지금 어떻게 손실 규모를 좀 여쭤봐도 될까요?
예. 삼억 원을 투자했고요. 지금 현재 그 반대 신용을 해서 마이너스 난 게 한 오억 원 정도 됩니다.
그러면 이게 증권사에 남아있는 순수 빚이라고 봐야 되는 거죠?
네네네.
어떻든가요? 증권사에서 혹시 연락이 왔나요? 이거 뭐 갚으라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게 연락을 받을 수가 솔직히 없었고요. 왜냐면, 아, 개통한 번호라던가 핸드폰이 저에게 있지 않았으니까.
아, 다 그들에게 있었으니까.
예, 그쪽에 있었으니 뭐 증권사가 일부러 제 신상을 조사해서 뭐 새로 뭐 기- 다른 번호를 찾아서 전화할 리는 없자, 없고, 거기도 연락해서 안 받으면 그만, 다음날 또 전화해서 안 받으면 그만, 이런 상황인 것 같아요.
음.
저도 이제 뭐 이런 신용이나 뭐 레버리지에서 아예 모르니까 반대매매에 대해서 뭐 이런 식이었더라고요. 그러니까 굳이
지금은 그 핸드폰을 찾으신 거예요? 근데 그거는 누가 전달해 주던가요? 그쪽 보니까 뭐 영업팀, 뭐 운용팀, 뭐, 뭐 여러 이렇게 점조직으로 운영이 됐다 하던데.
예, 예. 예, 저 같은 경우는 거기 이제 그 투자회사라고 그러기도 좀 그렇고, 못한 그쪽 모임에 직접 연관은 없고 이제 간접적으로 이제 좀 멀리 있는 간접적으로 있다 보니까 어, 병원을 통해서 받게 됐습니다.
예. 매수나 주문 과정이나 이런 거를 좀 알 수 있는 방법도 있었을까요? 그 사이에?
몇 개를 갖고 있는지는 알 수 있긴 했지만 어, 몇 개를 사고 언제 사고 팔고 이런 것들은 뭐 잘 분간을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몰라서 제가 핸드폰을 먼저 좀 어떻게 받을 수 있으면 받자고 해서 가지고 있었던 게 그냥 혹시나 모르는 상황에 대비해서 일단은 제가 갖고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갖고 있었습니다.
음.
받아왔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게 다 점조직으로 예를 들어서 뭐 A 대형 병원, B 병원, C 대형 병원 뭐 이런 식으로 막 다 있었던 거잖아요.
예, 예.
그러면은 그들 거는 또 하나의 병원에서 누가 관리하고 저쪽 병원 건 또 그 병원에서 누가 관리하고 막 이렇게도 이루어졌을까요?
왜 저 또한 핸드폰을 받을 때 병원을 통해서 받았기 때문에 그런 의심을 더 하게, 그 말, 이게 점조직처럼 각자 분점처럼 이렇게 지점장, 그러니까 뭐 이렇게 얘기하면 좀, 좀 원장님이 뭐 지점장, 뭐 부지점장, 뭐 그 밑에 나머지는 그냥 뭐 투자자들 뭐 이런 식으로.
음. 음. 혹시 그 동료분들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제 주변에서 그 뭐 지근거리에서 같은 병원 내에서 투자하셨던 분들, 그분들의 뭐 피해 규모나 상황도 좀 알 수 있으신가요?
예, 예, 예. 예, 예. 여기 같은 경우는 어, 후익이 난 것까지 투자해서 제일 마지막에 투자했던 게 사억 오천이었습니다. 한 오억 원 정도 됐습니다. 투자한 게. 이게 거의 작은 금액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십억 원도 계시고요. 이제 뭐 이렇게 얘기하기 좀 죄송하지만 그 밑에 뭐 이천, 이천만 원, 삼천, 몇천만 원짜리 분도 계신데, 어, 그거를 제하고 나면 대부분 오억 이상입니다.
오늘 사실 많이 힘드실 텐데도 좀 저희 와이스트릿 인터뷰에 특별히 응해주신 좀 이유가 있으시다고 들었거든요.
예, 예. 아, 예. 제가 고민을 조금 했습니다. 왜냐면은 말씀, 저도 좀 창피한 것도 있고, 아, 이게 과연 맞는 건가 생각도 했는데, 어, 티비를 보다 보니까 그 전세 사기 피해자분들이 안 좋은 결단을 많이 하셨더라고요. 네, 그거를 보니까 어, 저조차도 솔직히 예상할 수 없었고 어, 예상하기도 싫었고요. 그런 생각이 드니까 순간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저분들이 왜 저런 선택을 하고 어, 왜 금쪽 같은 새끼들을 데리고 극단적으로 선택을 했는지. 일시적으로나마 마음을 안 먹었다 그러면 거짓말입니다. 거기까지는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을 해서 마음을 좀 추스르고 생각을 하고 주변 사람들이 조금 보였습니다. 근데 저보다 더 위태로운 분들이 보였어요. 예, 정말 은행에서 뭐 아니면 증권회사에서 가압류가 들어오고 내용 증명이 날라오고 빚이 확정이 되고 내가 갚을 수가 없고 혹은 또 일에서도 상환할 수 없고 이건 도저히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지금은 눈앞에 보이진 않지만 눈앞에 현실로 왔을 때 어, 과연 분, 이분들이 어떤 선택을 할까?
음.
예, 이 생각이 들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듣고 알기로는 고액의 자산가분들 아니면 좀 명망 있는 인맥 있는 분들은 변호사를 통해서든 뭐 법무사를 통해서든 로펌을 통해서든 본인들의 이제 방어막을 치고 계시더라고요.
음.
어, 근데 다른 분들은 아무것도 지금 상황 정리를 못 하시더라고요. 그거를 먼저 좀 신경 써주셨으면 어떨까 싶어서 최소한의 어, 방어막 정도? 아니면은 뭐 어, 숨구멍 정도? 최소한이라도 잘잘못이 가려지는 동안만이라도 어떻게 조금 큰 회사들이고 돈을 버는 회사들이고 하니까 조금이라도 예, 좀 방법을 좀 강구해 주셨으면 좋겠다. 무조건 밀어붙이는 것보다는 조금 더 살 길을 좀 만들어 주시면 어떨까, 솔직히 그런 생각도 들어서 인터뷰를 더 응하게 됐습니다.
그 뭐 이야기 듣기로는 뭐 의사들 같은 경우는 뭐 수십억 이상의 이제 좀 손실 보게 된 사람들도 있다고 하잖아요.
예, 예. 네네. 네네.
뭐 더 큰 규모도 있고 뭐 그렇던가요?
어, 제가 알기로는 뭐, 어, 백억대도 큰 금액이 아니라고 얘기합니다.
백억대가 큰 금액이 아니라고요?
예. 소위 얘기해서 백억대 가, 백억대로 손해봤다고 가면 말도 못 꺼낸다는 식으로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좀 지금 혹시나 뭐 그 연대가 구성이 돼 있는지 뭐 집단 소송이라든지.
예, 예. 일단은 저 같은 경우도 솔직히 연대랑 뭐 기타 이런 것들은 어, 언론에서만 접하, 접하게 되고요.
음.
예, 따로 뭐 어떤 그런 걸 생각할 겨를조차도 없습니다. 일이 뭔가 사건은 굉장히 큰 것 같은데 생각해보면 한 오 일에서 삼 일 정도밖 안에 일어난 이 굉장히 짧은 사건이지 않습니까?
음, 네.
그러다 보니 뭘 생각할 생각이 없- 시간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피해는 어, 뭐 천여 명 정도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조금 거짓말부터서 열 배는 넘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제가 해서 저만 투자했으면 괜찮습니다.
음.
그러면 제 친구, 제 부모님, 예, 소개를 안 했을까요? 과연 사람들이? 예, 그럼 그들이 그 계좌를 안 받아줬을까요? 작은 금액을 받아준 이유가 사람 수를 늘리려고 한 게 아닌가라는 그냥 의심도 해봤습니다. 피해 금액도 저는 제가 봤을 때는 뭐 훨씬 점점 커질 수밖, 시간이 지날수록 이제 뭐 반대 매매가 끝날 것이고 추심이 들어갈 것이고 가압류 들어가면 분명히 피해 금액도 저는 커질 거라고 생각하고, 어, 피해 인원도 많아질 거라고 생각하고, 어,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은 위에서부터 몇백억, 몇십억, 몇백억짜리 이런 분들 나오는데 점점 이것도 피라미드처럼 내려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예.
어, 어려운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건강 잘 챙기시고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